강원도 내 신규 아파트를 중심으로 가격 하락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지은 지 십 년이 넘은 아파트는 오히려 활발하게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이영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지은 지 이십 년이 된 춘천의 한 대형 아파트 단지입니다. 최근 전용면적 팔십사 제곱미터 아파트가 이억 칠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. 지난해 가을과 비교해 가격이 삼천만 원 정도 올랐습니다. 올해 들어서 아파트값 조정에 힘이 실리고 있지만 이 아파트는 거래도 늘고 가격도 오르고 있습니다.
준공된 지 십 년에서 십오 년 차 아파트를 매입해서 리모델링을 하는 실속파 실수요자의 매수 거래가 증가하고 있습니다.
최근 이, 삼 년 사이 매매 가격이 급격히 올랐던 강원도 내 신규 아파트는 가격이 떨어지고 있습니다. 하지만 지은 지 십 년에서 십오 년 정도 된 아파트는 가격이 오르는 현상이 생기고 있습니다. 정부의 강력한 대출 규제 정책 때문입니다. 강원도에서 아파트를 살 경우 시세 육십 퍼센트, 최대 이억 원까지 대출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오억 원이 넘는 신규 아파트를 사려면 대출을 받더라도 최소 삼억 원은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. 하지만 지은 지 십 년 넘은 아파트들은 가격이 이억 오천만 원에서 삼억 원 초반으로 새 아파트의 반값 정도에 불과합니다. 실수요자들과 다른 지역 투자자들이 이런 아파트로 몰리는 이유입니다.
구축 쪽 가격이랑 이제 격차가 많이 나게 되면서 실수요자가 구축 쪽에서의 이제 수요 증대분을 유발하는 효과들을 발휘하고 있습니다.
부동산 전문가들은 올해는 실속형 구축 아파트 매매가 대세로 떠오를 수 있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이영일입니다.